남친룩 그렇게 깔끔하게 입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하기에 정말 딱 좋으신 분 같아요. 진짜 요즘에 트렌드 아닌 트렌드죠. 꾸안꾸 스타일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 하트시그널에서 이 장면 때문에 이 안경이 진짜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사실 제 안경도 같은 겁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호입니다. <laughs> 오늘은 하트시그널 2에서 굉장히 인기몰이를 했었던 김현우 씨의 패션 모음, 코디 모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셀럽분들 중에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남친룩으로 정말 잘 코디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다는 거를 알고는 있었지만 남성분들께서도 김현우 씨 패션, 옷 정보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한다는 거를 느꼈는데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준비해봤습니다. 데일리 룩뿐만 아니라 옷 정보, 가격 정보까지 다 한번 긁어 모아봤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간 거뭇거뭇한 룩인데요. 위에는 셔츠, 아래는 슬림한 블랙진, 그리고 첼시 부츠로 코디를 한 모습입니다. 너무 잘생겨서 사실 얼굴이 포인트가 되는 룩인 것 같네요. 정보를 한번 찾아봤는데 이쪽 포켓 쪽에 자세히 보시면은 우영미 셔츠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김현우 씨가 우영미 같은 브랜드를 좋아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깔끔하고 미니멀 룩 쪽을 좋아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우영미 셔츠는 60만원 정도로 지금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 판매처 링크는 제가 댓글란이나 더보기란에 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꼼데가르송 셔츠 그리고 가디건을 레이어드 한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꼼데가르송 이 하트 로고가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셔츠입니다. 이 셔츠도 제가 구매를 하고 싶었던 셔츠 중 하나인데 이렇게 입어가지고 더 뽐뿌가 오게 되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격을 살펴봤는데 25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너무 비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단추 이렇게 풀어준 거나 소매 디테일을 보시면은 되게 신경을 어느 정도 쓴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예전에 패션 에디터로 활동을 했었던 김현우 씨의 그런 센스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꼼데가르송 니트를 입고 나와줬는데 저는 이 셔츠와 니트를 슬림하게 조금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레이어드를 하면서 조금 다른 스타일을 연출시켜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에는 굉장히 오버하게 입는 게 트렌드인데 이런 식으로 입어서 자기만의 색깔을 확실히 보여준 것 같아요. 전혀 어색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슬림하게 매치를 하려고 할 때는 어느 정도 체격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김현우 씨도 어느 정도 옷핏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제가 찾아봤는데 도트 형태로 되어 있는 꼼데가르송 플레이 니트더라고요. 김현우 씨가 또 하트시그널에서 이 니트를 입고 와가지고 굉장히 인기몰이를 했었던 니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도 보시면 또 니트인데요. 이거는 약간 잔디빛 또는 밝은 빛의 니트입니다. 이 니트도 브랜드가 아크네 스튜디오 니트인데 아크네, 꼼데가르송, 우영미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걸 보면은 김현우 씨의 패션 스타일, 패션 철학을 알 수 있는 것 같네요. 굉장히 깔끔한 거, 미니멀룩, 남친룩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 되는 니트로 귀여움귀염한 스타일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 니트는 굉장히 비싸다는 거. 이 니트가 60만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비싼 니트를 한번 저도 언젠가는 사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다음도 보시면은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슬랙스를 매치시켜줬는데 이 티셔츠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세인트 제임스라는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요. 어디서 들었는데 생잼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생잼. <laughs> 세인트 제임스에서 시그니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는 티셔츠인데요. 가격은 98,000원으로 이런 줄무늬가 들어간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굉장히 스테디한 아이템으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성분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또 여기서 포인트가 되는 게 소매 롤업을 해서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스타일링을 잘 하는 것 같아요. 과한 아이템들을 이렇게 매치시키는 것보다 이렇게 조그마한 디테일에 신경을 쓰는 게 꾸민 듯 안 꾸민 듯의 정석이거든요. 다음에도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롤업을 빡세게 해주고 슬림 스트레이트 일자 청바지 그리고 반스 하이탑을 신어줬습니다. 저는 이 사진에서 앞치마가 제일 <laughs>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업하는 느낌, 작업실 감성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이것도 반스 하이탑인데 김현우 씨가 반스 하이탑을 몇 번 신었더라고요. 반스를 굉장히 애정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는 것 같아요. 반스 하이탑에 저는 정말 관심이 없었는데 이 사진을 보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다음도 보시면 안에 티셔츠가 반스 티셔츠인데 저는 반스 티셔츠를 안에 입어가지고 이 자켓도 반스인 건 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켓은 반스가 아니더라고요. 자켓 정보는 제가 못 알아봤는데 아무튼 이런 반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톡톡한 자켓으로도 굉장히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사진은 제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갖고 와봤는데요. 게이 될 것 같은 느낌. 하트시그널에서보다 훨씬 더 살이 빠지신 것 같아요. 샤프한 매력이 보이는 것 같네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스투시 후드티인데요. 이것도 제가 공홈에서 찾아봤는데 스투시 중에서도 제일 베이직한 베이직 후드티라고 하네요. 가격은 한국 공홈 가격으로 12만 6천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좀 후드티 치고는 많이 비싼 가격이죠. 스투시는 전 개인적으로 반팔 티셔츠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10만원 이상 넘어가면은 조금 꺼려지는 것 같아요. 김현우 씨는 과하게 오버하게 입지 않고 어느 정도 저스트하게 핏을 딱 맞춰서 입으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체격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이런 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진짜 전설의 사진이죠. 하트시그널에서 이 장면 때문에 이 안경이 진짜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이 안경은 모스콧 램토시라는 안경인데요. 모스콧이라는 브랜드가 김현우 씨 때문에 어느 정도 한국에서 떡상을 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제 안경도 같은 겁니다. <laughs> 얼굴만 달라요. 안경은 같을 뿐이지. 안경이 되게 커 보이는데 44 사이즈를 착용을 한다고 하네요. 가격은 공홈 가격으로 33만원 정도의 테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렌즈를 또 추가하고 하면은 조금 더 비싸지고 합니다. 저는 압구정 모스콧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거기서 구매를 하면 좋은 게 어느 정도 사은품도 주고 AS 할 때도 돈이 얼마 안 들어가고 서비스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매장에서 구매를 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사실 저도 서울에 있는 안경점을 진짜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모스콧 램토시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저도 압구정 본점을 간 겁니다. 여러분들도 구매를 하실 거면 인터넷으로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 직접 가가지고 피팅을 한 다음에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 안경이 은근히 뻑뻑하고 그래가지고 피팅을 하고 거기서 또 맞춰주고 이래야지 잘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램토시 사진이고요. 저는 왜 같은 안경인데 이 느낌이 안 날까요? 이것도 사진이 너무 멋있어서 갖고 왔는데 이거는 헤어스타일을 조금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스타 질문 답변일 때도 제가 한번 염탐을 해봤는데 헤어 관리를 자신이 직접 한다고 하네요. 최근 6개월 동안은 자기가 혼자 머리도 깎고 스타일링도 자기가 직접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저는 항상 한 달에 한 번씩 헤어숍을 가거든요. 저도 돈을 한번 아껴보고 싶네요. <laughs> 보시면 헤어스타일링도 살짝살짝 매번 다른데요. 이런 스타일링에도 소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다 노력을 해서겠죠? <laughs> 다음 사진은 또 옷 정보인데요. 이것도 하트시그널에서 한 장면인데 굉장히 스포티한 룩이에요. 이 집업 자켓은 몽클레어라고 하네요. 제일 최대한 비슷한 옷을 정보를 긁어 모아봤는데 55만원 정도의 머스트잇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트래쉬 후드티를 입으신 사진인데 현우 형 사진 중에서 제일 자연스러운 사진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굉장히 남친룩, 미니멀룩 쪽으로 잘 입으시는데 트래셔나 스투시, 반스 이런 것들도 착용을 하시는 걸 보면은 깔끔한 스트리트, 디테일들이 강하지 않은 스트리트 룩까지 이렇게 넘나들면서 은근히 패션 스펙트럼이 넓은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진짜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 남친룩 그렇게 깔끔하게 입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하기에 정말 딱 좋으신 분 같아요. 진짜 요즘에 트렌드 아닌 트렌드죠. 꾸안꾸 스타일의 정석인 것 같습니다. 다음도 보시면은 어떻게 밋밋한 룩일 수 있는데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아래 레이어드를 시켜주면서 이 기장에서 주는 차이로 위의 느낌을 확 다르게 했죠. 연청 데님까지 이렇게 입어주면서 스타일링을 정말 완벽하게 완성한 것 같아요. 여기 배경은 이태원에서 김현우 씨가 운영 중인 어디더라, 메시아라는 식당으로 알고 있는데 저도 한번 여자친구랑 가보고 싶네요. 다음도 하트시그널에서 입고 나온 패션인데요. 연예인 공유씨가 도깨비 할 때 굉장히 많이 입었던 코디인데 목폴라에다가 롱코트 딱 입어주는 코디죠. 이 코트는 헤링본 코트인데 브랜드는 버버리로 가격은 얼마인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딱 봐도 엄청 비싸 보이죠. 다음에 보시면은 클러치백 정보를 위해서 넣은 사진인데요. 이 클러치백을 보고 저는 엄청나게 비싼 고야드급 되는 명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피에르 아르디라는 클러치백인데 약 한 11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러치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클러치백 정말 추천드려요. 가격도 저렴하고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잘못 들면은 호날두 형님의 일수 가방처럼 될 수가 있으니까 코디 좀 잘 하셔서 매치를 하면 될 것 같네요. 네, 재밌게 보셨나요? 김현우 씨 패션은 10대 분들보다는 20대 분들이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중후하지만 젊은 느낌까지 나는 남친룩으로 참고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을 거라고 믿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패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